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백십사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십사 페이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너희는 유혹의 욕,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십오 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짓과 사실과 진리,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거짓과 사실과 진리. 지난 수요일에 성도 여러분, 우리는 팔월에 성령 축제를 올려드리면서 악한 역사에 틈을 주지 마라, 그러기 위해서 안 좋은 말을 하지 말자, 이런 메시지를 또 한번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으로 친히 창조하신 인간에게 주신 큰 권세가 바로 뭡니까? 혀의 권세, 입술의 권세, 바로 말과 언어의 권세입니다. 입 밖으로 나가는 말이 뭐가 된다? 씨가 된다. 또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이게 말의 놀라운 권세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듣는 것도 잘 가려서 들어야 하고, 말을 할 때도 우리가 가려서 하나님 기뻐하는 말을 잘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는 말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안 좋은 말 그러면 뭐냐? 예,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안 좋은 말 뭐냐? 시기 질투하는 말, 예, 미워하는 말, 허탄한 농담, 음담패설, 예, 비판하고 조롱하는 말, 욕, 저주. 그래서 이런 종류의 말은 다 뭐냐? 우리가 알잖아요. 천국에 속한 게 아니고 이거는 지옥의 역사를 일으키는 안 좋은 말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좋은 말은 뭘까요? 감사의 말. 아멘. 예, 하나님 기뻐하는 말, 칭찬하는 말, 격려하는 말, 덕을 세우는 말, 화평을 심는 말. 어떤 말은 탁 들어가면 불화가 일어나는데 어떤 말은 잠잠해져요. 화평. 그게 복된 말. 또 들을 때는 아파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 그런 사랑의 권면, 이런 게 좋은 말인 겁니다. 죽고 사는 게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은 크게 해도 돼요. 아멘. 예, 우리가 이 말의 중요성, 혀와 입술에 부여된 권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의 흥망성쇠, 생사화복을 좌우하는 우리 말의 습관을 변화시키는 지혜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말이 달라지기 바랍니다. 근데 저는 이 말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분류하는 좋은 말과 나쁜 말, 뭐 원망은 나쁘다, 어, 감사는 좋다, 이런 일반적인 말의 차원보다 더 근본적인 말의 사용과 훈련에 대해서 이야기를 꼭 해야겠다, 이 필요성을 느끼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는 이 수많은 말의 기초, 수많은 이 말의 근본 내용이 과연 무엇이냐, 이거를 되돌아봄으로써 말하는 것 자체를 아주 새롭게 바꾸는 게 신앙의 성장과 승리에 있어서 중요한데 핵심이 이겁니다. 우리는 말을 할 때 거짓과 사실과 진리, 다시 한번 뭐가 있다고요? 거짓과 사실과 진리, 이 세 가지 중에서 무엇을 말하며 살아가는가, 이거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교회에 지체된 우리 모든 성도에게 뭐라냐, 너희는 끊임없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성화의 길에서 전진해야 한다 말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원어 동사를 원어를 보면 헬라어는 계속 벗고, 그 다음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계속 입어라, 이렇게 말해요. 아멘. 계속 옛사람을 벗고 계속 새 사람을 입어라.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강조하는 첫 번째 신앙 실천의 권면은, 지침은 너희는 거짓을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 즉 진리를 말해라, 이러는 거예요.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자, 거짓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사실이 아닌 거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거짓이 뭐냐? 사실이 아닌 거. 사실이 아닌데 사실처럼 포장을 하는 게 거짓인 거예요.
성경을 보면 원수 마귀는 별명이 많은데 그 중에 별명이 뭐냐? 미혹자요 거짓의 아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 왜냐? 마귀는 거짓을 통해서 아담 하와를 타락하게 했을 뿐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더욱이 이 마지막 때는 강력, 더 강력하게 온갖 거짓으로 모든 걸 혼잡하게 만들어서 어떻게든 인생을 무너뜨리고 포로 삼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악한 존재이기 때문인 거예요. 마귀는 뭐냐? 거짓의 아비. 마귀는 맨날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이 입술을 통해서 거짓을 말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거짓은 누구의 거예요? 마귀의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거짓말로 위기를 모면할 수가 있어요. 내가 거짓말 해가지고 뭐 야단 안 맞고 피해를 안 입고, 또 거짓말을 보태면 쉽게 목적 달성을 할 수가 있고, 거짓을 사용하면 훨씬 더 큰 이익을 챙길 수도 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팔 때 거짓말로 해가지고 비싸게 받을 수 있다 이거예요. 하지만 거짓은 뭐냐? 마귀의 일이다. 거짓은 마귀의 일이다. 마귀의 일은 최종 결과 목적이 뭐냐? 우리를 망하고 죽게 만드는 거예요. 중간에는 마귀의 일에 달콤한 것도 있고 이익도 있고 성공도 있고 좋은 것 같아도 그 거짓의 길을 끝까지 가면 반드시 심판과 정죄와 멸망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오늘 이 밤에 예배 가운데 큰 결단을 하십시오. 뭐냐? 나는 의식적으로는 절대로 거짓말을 안 하기로 결심합니다. 아멘. 혹시 내가 모르고 실수로 뭔가를 잘못 말할, 이야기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내가 잘 모르고 말했는데 거짓말이 돼버렸어요. 그럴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 나는 어쨌든 거짓인 줄 알면서도 거짓을 지어내거나 거짓을 따라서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성령님 진리의 영 나를 도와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아멘. 우리 모두가 이 결단을 확고하게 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 그 결단을 하십시오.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거짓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타협할 필요가 없어요. 순간적으로 어, 이거 하면 이 생각을 버려. 거짓 끊어. 이거는 내가 할 일이 아닌 거예요. 거짓을 끊어라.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면 원수가 우리의 입술을 통해 삶 속의 역사는 큰 구멍이 막아지, 막아지는 거예요. 거짓을 막아버리면 원수의 역사가 줄어들어요. 여러분이 거짓을 끊어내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거짓은 말하지 말아야 한다. 오케이, 그거는 맞아요. 그러면 거짓이 아닌 사실은 그대로 말하는 게 괜찮은 거냐? 사실은 무조건 말해도 되는 거냐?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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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사실이잖아. 거짓하고 아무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사실을 그대로 말하는 거는 잘못된 게 없고 뭐든지 사실은 말할 수가 있는 거지. 그게 아닐까요? 뭐 사실은 말하는, 뭐 내가 몸이 아프니까 아프다 그러는데 뭐가 잘못됐냐? 그런데 성경의 여러 중요한 이야기를 살펴보면 우리는 아무리 사실이라고 해도 그거를 가려서 구별해서 말해야 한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실도 다 말하면 안 되고 구별을 해야 된다. 자, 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입구에 처음 도착한 것은 민수기 십삼 장인데 이때가 언제냐? 출애굽한 지 이 년째 되던 시점이에요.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서 이 년을 보내고 이 년 후에 그들은 이제 가나안 땅 입구에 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가데스 바네아. 근데 가데스 바네아에 딱 왔을 때 이제 하나님의 뜻이 그러니까 뭐냐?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이때에 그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함으로 그 땅과 모든 거기에 있는 좋은 것을 소유로 얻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년 만에 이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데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그들은 우리가 알잖아요. 각 지파에서 리더인 한 명씩을 뽑아 열두 명의 정탐꾼을 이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에 보내고 정탐해서 돌아오게 했고, 이때 절대 다수인 열 명이 돌아와서 보고하는 말이 뭐냐 이겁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과일을 가져왔어요. 어마어마한 좋은 과일. 그리고 뭐라냐? 어, 이게 과일이고 좋은 땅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 이 모든 말들에 주목하면 지금 열 명의 정탐꾼이 여러분 뭘 말하는 겁니까? 그들은 예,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가서 직접 본 모든 거를 현실을 그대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현실이 이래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 맞지만 그거 좋은 건 딱 그거 하나, 그거는 좋은데, 그런데 이제 현실을 쫙 보면 안 좋은 거 투성입니다. 그 땅 거민은요 강하고, 거기에는 성읍이 견고하고 크고, 이제 사방팔방의 대적들이 쫙 깔려있고, 심지어 거인 족속도 살고 있어. 우리가 그 앞에 서니까 메뚜기 같소. 그러니 그들을 우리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고, 그 땅 차지한다는 것은 꿈도 꾸지 마셔. 헛소리요, 헛소리. 이게 그들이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이어지는 십사 장을 보면 민수기 십사 장, 이 열 명의 정탐꾼이 한 이 말 때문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은 밤새도록 울고 불고 원망 불평이 터져나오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며 일어나는 대참사가 일어나고, 그 결과 그들이 어떻게 돼요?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다가 죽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니네 말대로 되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들은 현실만을 바라봤고 사실만을 말했기 때문에. 현실을 봤고 사실을 말했어요. 그래서 모두가 현실에만 주목하고 수많은 문제에 압도당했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현실만을 바라보면, 현실만을 바라보면 문제가 넘쳐난다. 또 따라합니다. 사실만을 말하면 문제에 붙잡힌다. 여러분 깨달아지세요? 현실만을 보면 다 묶이게 돼요. 사실만을 말하면 이제 우리는 헤어나오지 못해요. 그게 뭐냐? 마음이 눌리고, 예, 원망 불평이 터져나오기 시작하고, 예, 염려 근심에 빠지고 두려워지고 남을 비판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정죄하고 서로 지지고 볶고 싸우고 모든 게 무너지고 망하게 되는 거고, 그게 뭐냐? 마귀의 역사. 그게 누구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현실을 보고 사실을 말했지만 마귀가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거짓말만 나쁘고 위험한 게 아니고 현실적인 관점에서 사실에 매이는 것도 아주 위태로운 거예요. 여러분, 똑똑한 제자 빌립은 벳새다 광야에서 현실만을 바라보고 사실만을 강조합니다. 예수님, 이 광야에 지금 배고픈 이만 명의 군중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예수님, 광야니까 떡이 없어요. 빵이 없어요. 또 근처의 마을에도 재고가 없어요. 이만 명 먹을 빵이 준비되어 있지 않아요. 또 우리에게는 떡을 살 수 있는 돈이 없어요. 또 시간이 없어요. 이거 이렇고 저렇고 이게 다 뭐냐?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만 명의 군중을 먹이는 게 불가능합니다. 주님이 괜히 일 만들지 마세요. 그거 안 돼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듣고 싶으셨던 말은 이런 현실적인 말이 아니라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 함께 하시면 무엇이 불가능하리요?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라는 믿음의 말이었던 거예요. 주님은 믿음의 말을 기다렸지 현실의 분석을 원하신 게 아닙니다. 똑같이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돌아왔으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여러분 뭐라고 말하는지 주목해 볼까요? 예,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왜? 전부 현실만 말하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아멘. 이거는 뭐야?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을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들이 말하는 사실은 딱 이거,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그 땅 주민이 강하고 성읍이 크고 견고하고 이런 말은 안 해요. 그건 안 해요. 왜? 하나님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어지는 말은 뭐냐? 이 땅이 아름다운 땅이므로 담대한 믿음에서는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야훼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아멘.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말은 그냥 생각과 말이 아니라 믿음의 생각과 믿음의 말로 변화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예, 믿음이 뭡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본질은 뭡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믿음은 믿음은 보이는 것, 현실, 사실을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참조는 해요. 현실은 이렇구나 참조는 하지만 그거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믿음은 보이지 않는 걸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영원한 하나님의 진리, 영원한 약속의 말씀. 누가 약속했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예, 세상에서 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거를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비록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 귀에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게 없고 들리는 거는 세상의 소리, 사람의 말밖에 없고 현실은 모든 게 칠흑같이 어두워도 이거 뭐 영 아니구나 해도 오직 하나님의 진리 말씀, 약속을 굳게 붙잡고 입술로 계속 선포하며 순종의 걸음을 내디디면서 전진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담대하게 인내하며 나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삭이 태어날 때까지, 기적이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까지. 아멘. 중도 포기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믿음은 뭐냐? 끝까지 가는 거예요. 현실과 여러분 완전히 동떨어져 가지고 세상 돌아가는 거 전혀 모른 채 신앙생활 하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니까 세상은 아무것도 바라보지도 말고 소식도 듣지 말고 무조건 믿습니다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세상 돌아가는 거 정확하게 봐야 돼요. 현실이 어떻게 돌아가나 알고 있어야 돼요. 현실 상황 사실을 우리가 계속 뉴스도 보고 깨달아야 돼요. 하지만 그것에 마음을 뺏겨서 현실과 사실만 생각하고 그거 말하고 따라가는 것은 믿음이 없는 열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의 실수와 실패를 답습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육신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현실을 보면서 이렇고 저렇고, 이게 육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은 결과가 뭐냐? 사망. 그렇게 가면 망하는 거예요. 마귀가 마음대로 역사하는 거예요. 믿음의 본질은 계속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모든 걸 맞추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은 하나님께 말씀에 맞추는 것이다. 예, 왜 맞추느냐? 우리의 신앙의 초점이 흐트러질 때가 많은 거예요. 예, 환경이 이렇게 탁 칠 때 흐트러져요. 사람이 탁 칠 때 흐트러져요. 예, 자꾸 현실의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갑자기 기도하고 있는데 누가 와가지고 아유 큰일 났어요. 당신 아들이 사고 당했어요. 그러면 마음이 흐트러져요. 인간이니까. 우리는, 예, 우리는 바위가 아니, 돌멩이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사물이 아니잖아요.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영향을 받지만 흐트러지는 일이 일어나지만, 예, 그때 감정이 막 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 수시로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감정이 움직일 때 깨달아라. 갑자기 마음이 이상해져. 그러면 깨달아. 어, 흐트러졌구나. 갑자기 두려움이 와요. 어, 흐트러졌구나. 염려가 일어나. 흐트러졌구나. 누가 미워져. 아, 초점을 놓쳤구나. 그래서 수시로 초점을 다시 맞추는 거예요. 오직 예수. 아멘. 항상 예수. 더욱 예수. 끝까지 예수. 예, 말씀, 기도, 예배, 영적인 연합, 교제. 예, 그렇게 해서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말씀에 맞추고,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기도하고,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서로 교제하고. 아멘. 누가 약해졌으면 세상에 교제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교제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레마의 말씀, 그냥 써있는 아무 말씀이나 붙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마음에 주시는 그 말씀을 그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말하고, 아멘. 그대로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믿음이 보여요. 아, 저 사람의 믿음은 진짜 믿음이구나. 저 사람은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구나. 그런 게 조금은 보여요. 다는 몰라도. 우리의 믿음을 살펴야 됩니다. 지금은 성도 여러분, 불시험이 오는데, 베드로전서에 나오는 불시험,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찬송가에 나오는 그 불시험이 오는 거예요. 시험이 성냥불이 아니라 뜨거운 불이 오는 거예요. 우리를 태우는 불이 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모든 걸 하나님이 흔드세요. 코로나가 지금 흔들고 있는 게 하나님이 깨달으라는 거예요. 계속 얘기하잖아요. 위태로운 때. 모든 게 위태로워요. 나라도 위태롭고, 교회도 위태롭고, 가정도 위태롭고. 여러분, 어려움이 확 오면 가정이 안 무너지나요? 무너져요. 믿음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 이거예요. 그러니 헛된 말을 절대로 절대로 입 밖으로 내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은 전쟁입니다. 전쟁에는 교전 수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전쟁에는 평소와 다르게 행동해야 돼요. 지금은 헛된 말 입 밖으로 내지 마라. 침묵해라. 오히려 침묵해라. 원망하지 말고 침묵해라. 불평하지 말고 침묵하라. 험담하지 말고 침묵해라. 남 얘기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마세요. 왜? 당신은 마귀에게 붙잡힐 확률이 많아요. 그러면 이 말, 선한 말이 안 나가기 때문에 빌미를 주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할 때는 어떡하냐? 힘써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입에서 진리의 말씀이 나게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믿음은 이긴다. 예, 아브라함을 봐라. 요셉을 봐라. 예수님을 봐라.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기도 가운데 믿음의 말을 하고, 아멘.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도 믿음으로 말하고. 우리 교회는 승리합니다. 아멘. 이 교회는 주님의 것입니다. 사람이 좌지우지하지 못합니다. 주님이 붙잡으십니다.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이게 믿음의 말이라는 거예요. 아멘. 큰일 났다, 안 된다, 망한다, 뭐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그리고 진리와 합하는 사실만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 땅은 좋은 땅이다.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어, 성벽이 높고 거민이 많고 이딴 얘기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부정적인 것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도 가려서 하나님의 진리에 합하는 것만을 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도 여러분, 이 혀의 권세, 입술의 권세로 좋은 걸 심어서 그걸 다 거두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아멘.
이때 입술로 시험에 들지 말고 입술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거짓과 사실과 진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구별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 생각 없이 멸망하는 짐승처럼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가려서 진리를 말하고 사실 중에서도 하나님 영광이 되는 것을 말하여 하나님 믿음의 불을 붙이고 성령의 불을 붙이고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같은 우리 주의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